삼십일 쪽에 삼십구 번부터 볼 건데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오아이는 각각 삼각형 에이비는 에이씨인 이등변 삼각형의 외심내심이래. 각이 여기 꼭대기가 사십 도라고 줬어. 자, 그러면은 내가 오비아이 구해야 되는데 오비아이 여기죠. 자, 여기 구하려면 우리 방법, 여기 외심이랑 꼭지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이루는 각 오비씨에서 그럼 내가 어디 빼면 돼? I, B, C를 빼버리면 내가 구하고 싶은 오비아이가 나오지. 이거는 서술형 시험 문제로 나왔었어. 대호였나 오서였나. 자, 여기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이 꼭대기 알면은 지우라 여기 몇 도야? 그렇지. 외심은요, 저 각 꼭대기랑 두 배 차이 나서 팔십 도라는 거 알아낼 수 있어. 그럼 외심의 성질에서 선생님 꼭 표시하라고 한 게 뭐야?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어떻다?
같다.
야, 무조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여기 보여 지우라? 그러면은 여기 이 빨간 각은요 몇 도예요? 각 오비씨는요 결국에는 오십 도라는 거 알아낼 수 있죠. 백팔십 도에서 팔십 빼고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내심은요 뭐를 이등분한다?
가.
그렇죠? 각을 이등분하니까 각비를 알아내는 거야. 그럼 내가 각비를 알아내면은 백팔십에서 사십 빼고 나누기 뭐 해주면 돼? 이 해주면 되지, 그치? 그럼 백사십이니까 나누기 이 하면 칠십 도라고 알아낼 수 있고, 내가 구하고 싶은 I, B, C는 몇 도예요? 지우라, 네가 물어봐서 하고 있는데 잘 들어야지.
네.
칠십 도 나누기 이 하면 되죠. 그러니까 삼십오 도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각은 뭐야 얘들아? 오비씨에서 아이비씨 뺀 거니까 빼주면 몇 도예요?
십오 도.
어, 오십 도였구나. 자, 오십 도 빼기 삼십오 도 하니까 십오 도구나 라고 알아낼 수 있죠. 그 다음 사십 번. 사십 번 보시면요, 외접원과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이것도 시험에 나왔었어 얘들아. 자, 여기서 내 말할게. 어, 외심에서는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의 위치는 어디에 있었어 얘들아?
예?
지우라, 직각삼각형 외심의 위치 어디야?
빗변 중점.
너가 지열이야?
외워야 돼 얘들아. 어? 계속 얘기하고 있죠. 빗변의 중점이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보지 않고도 얘들아 이미 여기가 지름인 거야. 외접원의 지름. 어? 자, 그러면은 반지름 십삼이라고 알아낼 수 있죠. 그리고 꼭 기억해야 될 거, 외심이라고 나왔을 때 직각삼각형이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세 길이는 모두 같다라는 거 정도는 꼭 알아, 알고 있어야 된다 했었어. 자, 외접원의 반지름은요 십삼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뭐를 이용해야지 내가 구할 수 있다 했어?
이분의 일 아래.
이분의 일 알엘. R이 뭘 나타내, 승원아?
반지름.
누구의 반지름?
원.
I는 내접원이죠. 내접원의 반지름. 그리고 L은 뭐를 나타내겠어?
반지름.
네.
정신 차려!
승환이 형 영어에 약하잖아요.
얘들아, 이분의 일 알엘은 내가 내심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공식으로 이분의 일 알엘은 삼각형 넓이라고 했죠. R은 내 저번 뭐였다? 반지름이었고 L이 나타내는 건 뭐였어? 삼각형 둘레라고 했어. 테두리 더한 거임. 삼각형 둘레. 지유라, 너 내일 물어봤는데 이거 모르면 혼난다 나한테. 그냥 갑자기 물어볼게요.
어, 무서워.
왜요?
그럼 물어봐야지. 공부 안 할게요?
네.
시끄러워. 너 진짜 안 할 거야?
예, 어떤 거요?
아, 외우라고 이거.
예?
외우라고.
네.
자, 그럼 이분의 일 R L은 얘들아 삼각형 둘레니까 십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이십육 은 삼각형 넓이는요 얘들아 직각삼각형 십하고 이십사 밑변 높이 잡으면 되니까 이십사 곱하기 십 곱하기 이분의 일 주죠. 자, 그럼 여기 십이니까 백이십. 여기 더하면 얘들아 얼마야?
삼십,
그럼 여기 약분하니까 얼마예요?
삼십,
삼십이죠. 그럼 삼십 알은 백이십이니까 R은 얼마야?
사,
사. 그러면 두 길이의 합은 얼마예요? 어, 십삼하고 사하고 더해서 십칠이다. 이거 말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일 번. 근데 진짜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얘들아 공식 제발 좀 외워. 알았지? 이거 안 외우고 문제 못 풀지 말고. 뒤에도 이 비슷한 문제 많이 물어봤거든? 자, 일 번 보면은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고 얘들아 근데 삼각형 에이비씨는 지금 무슨 삼각형이야?
둔각,
어, 니네가 제일 헷갈려하는 게 이 둔각삼각형을 많이 헷갈려 하거든? 자, 이 둔각삼각형인데요. 둔각삼각형의 외심은 당연히 삼각형 외부에 있고요. 이 알려준 거 오십 도, 이십 도 있을 때 A, B, C 크기를 구하래. 여기가. 여기가 다. 자, 그러면은 얘들아 내가 여기가 알고 있죠. 오십 도. 그쵸? 그럼 내가 누구만 알아내도 요 친구 알아내면 내가 에이비씨는 구할 수 있잖아. 요거 이해가? 어? 백팔십에서 요 두가 빼면 되니까 오십이랑 여기 X 표시한 거 각에이랑 빼주면 되니까 연결을 좀 해볼게요. 항상 말했지만 외심은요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 같아요 표시하는 게 기본이라고 했지. 그치? 문제 풀 때. 자, 요렇게 해주고 나면요 자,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알아낼 수 있는 게 여기가 몇 도야? 칠십 도라고 알아낼 수 있지 얘들아. 기지. 그리고 요 이십 도로는요 여기 이등변 삼각형 또 오비씨 있으니까 여기 이십 도라 해줄 수 있어. 자, 근데 요렇게 해주고 나니까요 <clears throat> 여기 요각 구할 때 어떻게 구할지 <clears throat> 너네가 생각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쉬운 방법을 좀 알려줄게.
어떤 방법이냐면 우리가 원래 이 각 A랑요, 외심이랑 남은 꼭지점이랑 연결한 각이랑은 어떤 관계를 갖고 있지?
두 배.
맞아, 두 배를 갖고 있어. 그걸로 푸는 게 제일 쉽거든? 사실 여기 칠십 도 의미 없어요. 어떻게 푸냐? 여기가 지금 몇 도야?
사십.
어, 백사십. 연결해주고 나면은 여기 요각만 알아내면 이 반대쪽은 얼마라고 할 수 있어?
이백이십.
그렇지. 삼백육십에서 내가 백사십 빼니까 이백이십이라고 알아낼 수 있는 거야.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우리 여기 꼭대기에 있는 각이랑요, 외심이 이루고 있는 각 안쪽 아니고 바깥쪽이다. 우리가 이거 할 때 기억하지?
네.
예각 삼각형에서도 생각해보면 얘들아, 여기랑 여기랑 두 배 차이지 이 붙어있는 외심 위쪽이랑 아니고 바깥쪽이야. 반대쪽, 반대쪽. 그러니까 반대쪽 이백이십이면은 당연히 A는 몇 도라고 알아낼 수 있어?
백십.
그렇지. 절반이니까 백십 도라고 알아낼 수 있는 거야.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각 A, B, C의 크기는요, 백팔십에서 백십 도 빼주고 오십 도 마저 빼줘버리면 된다 이거지. 그럼 몇 도야?
이십오.
어, 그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이십 도다. 자, 얘들아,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팔십육이랑 팔십팔을 주고 각 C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은 얘들아, 원래 선생님 내심에서 제일 먼저 표시해줘야 될 건 뭐라고 했어? 각을 이등분한다.
이등분.
어. 외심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를 많이 사용하고, 내심은요, 각을 이등분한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렇게 놓이는 각들을 놔주는 거야. 이등분한다라고. 놔주고 나서 내가 각 C 크기 구해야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요각은요, 이 팔십육이랑 이용해서 내가 많이, 아, 팔십팔이랑 내가 이용해서 풀라고 하면, 자, 우리 삼각형에서 우리 외각 배웠지 얘들아? 그쵸? 자, 그럼 여기는 내가 뭐라 쓸 수 있어? A랑 B를 사용해서.
A 플러스 B.
아니지? 자, 여기에서 끝각 몇 도야? 이비죠, 이비. 그쵸? 그 다음에 여기의 끝은 뭐야?
아, A.
A지. 그러면은 A 더하기 이비가 팔십팔 도니까 이쪽 반대쪽 얼마라고 할 수 있어?
구십.
구십이 도라고 해줄 수 있죠. 요렇게 놔둘 수 있는 거야. 식 하나를 만들 수 있다 이거야. 그러면은 이 반대쪽에서 팔십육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또 한번 해보자면 여기 요각은요. 자, 지금 보면 이 파란 삼각형 얘들아, 요 끝라인이랑 연장선 끝, 요 A, B, D의 외곽이죠. 그쵸? 그러면 여긴 내가 뭐라 써줄 수 있어? 이에이 더하기 B라고 해줄 수 있는 거야. 그럼 이에이 더하기 B는 옆쪽이 팔십육인 거 이용하려면 여기 몇 도인 거 아니까? 그치, 구십사 도인 거 아니까? 야, 문자 두 개, 식 두 개네. 우리 뭐 해줘?
연립.
연립하는 거야. 그러면 A 플러스 이비는 구십이. 얘들아, B로 맞출게. 그러면 두 배 해주면 되니까 사에이 더하기 이비는 여기다 두 배 하니까 얼마야? 백팔십팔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둘이 이제 빼는 거예요. 그럼 마삼에이는, 마삼에이는 얘에서 얘 빼면 얼마냐?
구십육 마이너스
구십, 어, 마이너스 구십육이라고 해줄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주면 A는 얼마다? 삼십이 도고. 그럼 B는요? 네. 얘들아, 이거 대입해주면은 B는 얼마야?
삼십이.
어, 여기서 이거 뺐으니까 얘들아 육십 대니까 삼십이네. 지금 B는 삼십 도 나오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각 C는 백팔십에서 얘들아 얼마 빼니?
백이십팔,
육십사랑 지금 육십 빼죠. 그러면은 백팔십에서 백이십사 뺀 거니까 얼마야?
오십육 도.
오십육. 어. 자, 이등분선 위에 I랑 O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게 이등변 삼각형인 거 알아서 각 B는 각 C라 해줄 수 있죠. 그럼 백팔십에서 칠십육 빼주고 나누기 이 해주면 되니까 이건 얼마냐? 어, 오십이. 그럼 여기, 여기 짝다른 각도 구해줄 수 있고 다 하는데 여튼 각 B 각시 구해줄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 이피씨 크기를 구하시오 했거든. 이피씨 여기. 그럼 얘들아, 얘는요, 너네 지금 보니까 요 E가요 외심이랑 연결되어 있고 C는 내심이랑 연결되어 있잖아. 그쵸?
네.
그럼 내가 요 각을 구해줄 수 있어. 여기 뭐 각 E, C, P의 크기는요 오십이를 뭐 해주면 돼? 나누기 이 하면 되지. 그치? 그럼 이십 몇 도야? 육 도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 이십육 도고 이십육이고, 그 다음 내가 여기 구해줘야 되는데 여기, 여기 몇 도야?
구십,
맞아. 수직이등분하니까 여기 구십 도인 거야. 자, 그러면은 너무 간단하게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각 E, P, C의 크기는 구십 도에서 얼마 빼버리면 돼? 이십육 도만 빼줘도 충분하다. 그럼 얼마야? 어, 육십사 도. 얘들아 볼게요. 얘 지금 보면은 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삼각형 에이비씨가 둔각이지. 둔각인 삼각형이지. 그치?
예.
자, 이 상태에서 어, 외심이고 각 비씨에이의 크기를 구하래요. 비씨에이 여기. 자, 여기는요 어떻게 구해야 돼 얘들아?
잘,
어, 잘. 어떻게 잘? 자, 외심이니까 지금 여기랑 여기랑 이루고 있는 각은 관계가 뭐야? 두 배지, 그치?
아,
그러면은 칠십 도의 두 배일까? 아니면 그 반대쪽에 대한 두 배일까? 이거 차이가.
반대쪽,
반대쪽.
맞아요. 절대 이거 안쪽 하지 말랬어 얘들아. 그럼 여기가 칠십이면은 여기는 몇 도야? 이백구십. 왜냐면 원은 삼백육십 도니까. 이백구십 도면은 내가 구하고자 하는 비씨에이는 이백구십을 뭐로 나눠주면 돼?
이,
어, 그럼 이, 이게 얼마야? 백사십오 도다. 이렇게 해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육 번으로 올게요.
육 번을 보시면 비오씨 크기를 구하라고 했는데, 야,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를 뭐 물어보냐. 야, 외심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 같아요. 니들이 표시해줄 수 있지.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삼십오 도, 여기는 이십팔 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아니 뭐 얘들아, 여기 몇 도라고? 삼십오 도. 그러면은 요 친구랑 요 친구 몇 배 차이? 어, 그럼 얘네들이 더하니까 육십삼이죠? 육십삼의 두 배 얼마야?
백이십육,
어, 백이십육 도죠. 요렇게 풀어줄 수 있고. 자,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점 O는 에이비씨의 외심인 동시에 에이씨디에도 외심이래. 이거 교과서에도 있어요. 응? 자, 여기에서 각 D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요. 여기. 자, 해보자. 야, 그럼 내가 봐봐. 에이씨디의 외심도 되고 에이비씨의 외심도 된다 했잖아. 그러면은 너네 요 생각해야 돼. 자, 여기에서요. 얘는요, 몇 x예요? 얘랑 얘랑.
이,
그치, 이 엑스요. 자, 찾아줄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 팔십 도인 걸로 여기 또 외심이랑 이루는 거 두 배 차이니까 여긴 몇 도라고?
이백육십,
백육십이지, 두 배 차이니까. 그쵸? 자, 그럼 자동으로 내가 이 엑스는 몇 도라 해줄 수 있어?
이백, 이백, 백, 백,
이백. 그럼 x는 몇 도야? 어, 생각보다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야, 얘들아. 아직 익숙치 않아서 그럴 뿐이고. 그 다음에 삼 번 해달라 했죠.
응? 어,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O는 에이씨의 중점이래. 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은요, 곧 뭐를 의미한다?
응,
왜? 아니, O를 뭐라고 하지?
외심,
그쵸, 외심. 외심이에요, 외심. 자, 그럼 내가 여기를 싹 그어주면 여기도 떼댕인 거 알 수 있지, 얘들아? 외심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여기가 삼십 도 되고요. 어, 여기는 그럼 얘들아 외곽이니까 육십 도지.
예,
그치? 어, 그러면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나머지도 다 몇 도가 돼?
육십,
육십 돼 버리거든. 그러면은 다 뭐가 되는 거야? 오, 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다. 응. 근데 얘들아, 너네 이거 보면은 팔 번 보면 아래 그림과 같이 삼각형 모양의 색종이 에이비씨 두 변을 에이비와 에이씨가 겹치도록 접어서 펼친 다음 두 변 에이비와 비씨가 겹쳐지도록 또 접어서 펼친 후 두 접은 선의 교점을 P라고 하자 이랬어. 자, 좀 말이 좀 거시기한데요. 야, 어차피 여기에 있는 거 접었으면 여기가 C 아니냐, 얘들아?
네,
그럼 펼쳤으면 여기 둘이는 뭐야? 뭘 이등분한 거야?
가,
각을 이등분했어. 그럼 여기 지금 B도야 보면은 내가 여기를 접었으면 여기도 지금 뭐를 이등분한 거야? 어. 얘랑 얘랑 각의 크기 같고요. 얘랑 얘랑 각의 크기 같죠? 접어서 펼쳤대. 그럼 만나는 교점인 거네, 결과적으로. 뭐 얘 동글동글 얘 엑스엑스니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는 건 점 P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뭐가 되는 거야? 내심 되는 거야. 각을 이등분하는 건 내심이었잖아. 그치? 자, 그래서 점 P는 내심이다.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맞는 말.
맞는 말. 그럼 피와이, 피에이와 피비의 크 길이는 같다라고 했거든, 얘들아?
틀
네, 아니죠. 그거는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는 외심이었지, 얘들아. 이건 외심 성질이죠. 어, 그 다음에 피에이비와 피에이씨의 크기는 같다.
그랬어요.
맞아.
맞아요.
어, 맞죠? 각을 이등분하니까. 점 P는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이건 누구 의미하는 거야?
외심.
외심이지. 이 외심 성질이니까 또 안 돼요. 그럼 기역이란 뭐야?
디귿.
디귿. 어, 자, 구 번을 보시면요. 점 I는 얘들아 내심이라고 했고 에이비씨 내심이라 했고 칠십이랑 삼십오 도 줬을 때 아이씨에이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요. 근데 요거는 너네 금방 구할 수 있는데. 야, 뭐를 이등분해 내심은?
각.
아, 그러면은 삼십오. 자, 선생님이 이등분하는 게 제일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 얘들아. 근데 사실 이거 내 이거 하니까 여기도 몇 도야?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지. 근데 쬐끄만한 거 하나씩 더해주면 몇 도였어?
구십이.
구십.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구십에서 삼십오, 삼십오 빼주니까 이십 도다 해줄 수 있죠. 그쵸? 됐나?
시험지 않나?
그 다음에 십삼 번 건창.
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요 내심이고요. 삼각형 내심. 그때 길이 각각 주고 아이씨에이랑 에이비씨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 했어. 얘들아 넓이지. 근데 내가 전체 넓이랑 아이씨에이 여기 넓이 구하려면 높이를 알아야 되는데 이 아이씨에이에서 높이는 얘들아 어디서 긋는 거야? I에서 에이씨로 수선 긋는 거야.
밑으로.
그럼 사실 얘는 누구의 길이지? 이 높이는 지금 뭐야?
내가
반지름.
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거든? 자, 그럼 저걸 이용해서 야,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길이 갖다 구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곳이 내, 내심에서 뭐 있었어?
이분의 일 R.
그렇지. 얘를 이분의 일 R, L로 놓으려면 L은 길이를 아니까 칠 더하기 팔 더하기 오로 놓을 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지우라 여기 봐. 아이씨에이는요 밑변 오랑 반지름 R이랑 오 곱하기 R 곱하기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다 이거야. 이해해? B는 똑같으면 약분이 되잖아 얘들아. 그래서 적어주고 나서 R이랑 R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약분 가능하죠. 그쵸? 그럼 오 대 사실 뭐라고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계산하면? 이십. 그럼 몇 대 몇이야? 일 대 사구나.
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지. 자, 지금 보니까요. 어, 외접원도 있고 내접원도 있고 삼각형 에이비씨도 있어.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승환아, 이거 구하려면, 이거 색칠한 부분 넓이 구하려면은 뭐 알아내야 돼?
어떻게 구해야 돼? 색칠한 부분 넓이 구하려면?
몰라요.
어?
네?
모른다고?
네.
아니 그냥 아니 어떤 식으로 구할 거냐고. 이거 구해야 되면 원래는.
큰 원에서
그치, 큰 원의 넓이에서 어 작은 원의 넓이를 빼요.
작은 원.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을 알아야겠네. 그죠?
네.
그럼 승환아, 큰 원의 반지름은 얼마야?
십이.
잘했어요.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요 빗변의 중점에 있다고 했고요. 그럼 반지름은 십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작은 원, 이 내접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구해야 돼? 공식. 계속 말했죠.
이분의 십이 월에
맞아, 이분의 일 알엘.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반지름은 R이라고 놔볼게요. 그럼 이분의 일 R, L은 이십 더하기 십육 더하기 십이죠. 자, 이게 삼각형 넓이랑 같은데 삼각형 넓이는 밑변 높이 십육이랑 십이로 놓을 수 있지. 계속 똑같아 얘들아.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은 내가 여기 요렇게 약분해주면 이분의 일은 없어지고요. 여기 계산하면은 사실상 얼마야? 사십? 사십팔이야. 자, 그러면 약분해주면은 응? 얼마예요?
이십사.
이십사.
아.
아니, 여기가 지금 사실 따지고 보면 사 남는 거니까 십이랑 약분하면은 여기 약분하면 얼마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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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이,
R이?
이, 이,
이,
어, 왜?
사,
사. 아, 사.
사지.
사, 사,
어. 자, 그러면은 여기가 사니까요. 결과적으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지, 원의 넓이. 그럼 백 파이에서 내가 사, 사, 십육 파이 빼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 얼마야? 어, 팔십사 파이다 해줄 수 있죠. 근데 얘들아, 육 번은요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는데 시험 대호에서도 나왔었고 오산에서도 나왔었어.
우리 그래서 따라간다.
그래서 요거는 잘 봐야 돼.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요, 내가 이런 거 나오면 얘들아 내가 B를 알아야 사실 쉽게 구할 수 있지. 근데 호의 길이는 누구한테 비례하지?
각, 네?
어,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해요. 어? 중심각의 크기에 호의 길이는 비례하기 때문에 내가 B를 알면 조금 쉽게 풀 수 있는데 지금 저 상태에서는 풀기가 좀 어렵거든. 그래서 B로 바꿔주는 거야. A, B 대 B C 대 내가 에이씨의 길이의 B만 알아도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다 이거지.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사 에이비는 삼 비씨래. 그러면 에이비 대 비씨는 몇 대 몇이야?
사 대 삼.
삼 대 삼.
삼 대 사.
삼 대 사죠. 자, 얘들아 잘 들어. 저게 왜 저렇게 된 거냐면 에이비 대 비씨는요 삼 대 사라고 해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아요 해서 삼 비씨가 사 에이비랑 같아요라는 저 공식을 쓸 수 있는 거야.
아,
저 식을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렇게 같다라고 돼 있으면 실질적으로 읽을 때는 반대로 읽어야 돼, 얘들아. 반대로. 사 대 사 보이는 대로 읽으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가 아, 삼 대 사구나. 그럼 비씨 대 에이씨는 몇 대 몇인 거야?
사 대 오.
그치? 반대로 읽어야 되니까 사 대 오가 되는 거야. 사 대 오구나. 어? 그러면 어떻게? 차례대로 볼 수 있죠. 삼 대 사 대 오의 비를 갖고 있구나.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야. 그럼 내가 각 A의 크기를 구해야 되니까 얘는 외심이면은 여기 비오씨랑 두 배 차이 나죠. 그쵸? 그럼 호 비씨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알아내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럼 여기에 원이니까 한 바퀴가 몇 도야?
삼백육십.
어, 삼백육십 도. 그럼 전체 삼백육십 도를 몇 칸으로 나눴어요?
열두 칸.
어. 분의. 나는 호 비씨의 크기가 필요한 거니까 사라고 써줄 수 있지. 그치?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얘들아, 여기서 얘랑 얘랑 약분하면 얼마 남아요?
십이.
어, 십이. 아, 여기가 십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삼십.
어, 그러면은 얘는요? 백이십 도라고 알아내니까 여기가 백이십 도니까 각 A는 몇 도다?
육십.
육십 도다. 이렇게 해줄 수 있죠.
그런 거야?
음.
방금 뭐야?
그 다음에 팔 번 볼게.
나만 이해가 안 됐어.
어떤 거 누가?
이해 안 이해 안 됐어.
우준아, 어디가 이해 안 갔어?
마지막이요. 예, 그 A가 육십이 이해가 안 갔어요.
아, 우준아, 각 비오씨가 백이십인 건 알았어?
네. 거기까지 알았어요.
그러면은 외심 성질이 뭐야? 꼭대기랑 여기 외심 쪽에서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는 몇 배 차이?
두 배 차이. 아.
어. 그러면은 팔 번 볼게. 자, 팔 번 문제 보시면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각 A 팔십일 대 각 S 더하기 각 Y의 크기 구해줘 이랬어. 근데 얘들아, 너네 여기 집중해서 잘 봐. 사실 준 게 하나밖에 없는데 나한테 얘네 둘 다 구하래. 그리고 내심인 건 줬어. 근데 선생님 내심에서 꼭 매번 표시해주라고 한 게 뭐야? 각을 이등분 한다.
이등분 한다.
민재 이거 맞았냐?
네.
응. 자, 여기 에이에이 비비로 놓는 거야. 자, 이렇게 놓고 나서요, 이 팔십을 사용해서 X랑 Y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보는 거거든. 자, 보시면요, 이 Y는요 팔십의 연장선이고 쭉 이어보니 삼각형 에이비이의 외곽이 될 수 있어. 그럼 내가 뭐라고 쓸 수 있어? 이 Y 대신에 팔십 더하기 A라고 써줄 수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또 반대로 이 X는요, 여기 연장선 끝과 그다음 이웃하는 변 데리고 오니까 삼각형 에이디씨의 외곽이야. 그러면은 각 X는요, 내가 또 뭐라 써줄 수 있어? 팔십 더하기 여기 끝자락이랑 여기 끝자락 누구야? B라 해줄 수 있지, 얘들아. 여기까지 이해가? 그러면은 나는 X 더하기 Y는요 팔십 더하기 B 더하기 팔십 더하기 A인 거거든? 그럼 내가 A 더하기 B만 알아내면 돼. 야, 이 에이 더하기 이비가 지금 몇 도야?
이에이 더하기 이비가 얼마야? 백 도지.
백 도.
어, 왜냐면 전체 백팔십 도에서 팔십만 빼주면 되잖아. 그럼 나머지 두 각합이니까. 자, 백 도니까요. A 더하기 B는 얼마다? 오십이다. 자, 그러면은 백육십 더하기 오십이랑 같은 거니까 이백십이라고 말해줄 수 있죠.
안
어. 자, 얘들아 이것까지만 할게. 지금 보시면요, 아이비씨의 넓이 구하래요. 그럼 삼십 도를, 아, 삼십 센티미터를 밑변으로 보면 우리 높이는 R이 되겠지. 내주변 반지름. 그럼 공식 뭐야, 지유라? 반지름 구하는 공식.
이분의 일 R L.
그렇지. 이분의 일 R, L은요 얘들아 둘레니까 세 개 다 더하죠. 이십사 더하기 십팔 더하기 삼십 는 얼마랑 같다? 지유라 또 식 만들어줘.
네?
이분의 일 알엘은 누구 넓이 구하는 거야?
저 세 개 그냥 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더했잖아. 이분의 일 알엘. 여기 L.
넓이
이분의 일 알엘. R은 내주변 반지름, L은 삼각형 둘레. 지금 이거 몇 번째 설명하는데 그거 넓이 누구 넓이?
오십일.
삼각형
백오십일?
삼각형 넓이 여기 뭐라고 쓰면 돼 그러면?
백오십일.
이십사.
이십사 곱하기 십팔 곱하기 이분의 일 되는 거죠. 그쵸? 자, 이분의 일은 없애고요. 야, 거기 떠들지 마라잉. 야, 더해주면 다 얼마냐?
아무도 안 떠들었는데.
아유, 정신없...
누가 찬 거예요?
아, 저쪽에 바깥에서 떠드는 거야?
여, 여기
여... 아, 얼마야 얘들아 여기?
조용히 해.
아니다.
칠십이. 어, 칠십이. 그러면 약분해주면 얼마 나와?
삼십육.
어?
아? 에?
R 얼마냐고.
아, 아, R이요?
어. 어?
어, 몰라요.
R R은 아, 저 구했는데
아니, 아무도 안 구했어?
구했는데 칠백 덮었어요.
육? 그러면 삼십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얼마예요?
구십 구십.
구십.